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써빙기타의 김윤수입니다. 자, 오늘은 콜트의 골드 엣지 모델 내추럴 색상의 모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콜트 골드 inlay가 들어가 있고 헤드는 이렇게. 자, 이 악기의 간단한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이름이 콜트 엣지잖아요. 콜트 엣지의 좋은 특징, 바로 엣지가 3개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에 하나, 여기에 둘, 그리고 이 악기의 클라이막스 뒷면이죠. 여기에 3개, 이렇게 3개의 엣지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엣지가 왜 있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 저희가 딱 악기를 딱 잡았을 때 저희가 몸에 닿는 부위가 여러 군데 있죠. 바로 처음에 이 팔이 여기에 닿고, 두 번째로 가슴이 이쪽에 닿고, 백에 닿고, 그리고 저희가 high fret을 연주할 때, 으다다다다 연주할 때 손이 이 파여 있는 부분에 닿게 되죠. 그러면은 그럴 때 저희가 아무래도 원래 일반적인 어쿠스틱 기타는 여기가 날카롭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친구는 세 개의 bevel cut을 줌으로써, 엣지를 줌으로써 연주감이 어마어마하게 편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바로 잡았는데 body가 두꺼워서 울림은 좋지만 너무 잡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 울림을 살리면서도 딱 잡았을 때 너무 편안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진짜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악기입니다. 자, 잡터는 넘기고 일단 스펙을 쫘라라락 읊어볼까요? 헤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뾰뾰뿅. 콜트 골드 시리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리본 같은 이 inlay와 그리고 깔끔한 블랙 헤드, 블랙 veneer가 위에 올라가 있고, 그리고 천연자개로 콜트 글씨와 inlay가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을 보면 요렇게 되어 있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너무 멋있죠 벌써부터. 그리고 뒤를 이렇게 보면은 와, 일반적인 헤드 머신과 또 다르죠. 바로 이 친구는 open gear head machine이라고 해요. 그래서 훨씬 더 잔고장이 적고, 이 친구는 18대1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18대1 기어비가 뭐냐?
여기 톱니가 18개라는 뜻입니다. 한 바퀴가 18개. 그래서 일반적인 기어보다 훨씬 기어수가 많고 관리가 쉽고, 그리고 여차하면 이제 윤활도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안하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금장 헤드 머신, 금색 헤드 머신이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좋고 관리도 쉽고 성능도 좋고 약간 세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은 기어 헤드 머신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neck은 마호가니 neck입니다. 마호가니 neck. 그리고 여기에 이걸 뭐라고 하더라 까먹었는데, 여기가 일단은 이 친구는 마호가니 one piece neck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호가니 neck 하나를, 마호가니 그 blank 목재 하나를 통으로 갈아낸 그 neck이기 때문에 내구성을 위해서 이쪽을 두껍게 만들어서 neck이 팍 부러지는 가능성을 어마어마하게 줄여줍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neck은 African mahogany one piece neck 되시겠습니다. 와, 근데 이걸 one piece로 만들었다니 정말 어마어마한 스펙을 가지고 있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이렇게 neck을 보여드리고, neck은 C-shape으로 되어 있습니다. C-shape이라는 건 요 neck의 모양이 그 뭐 D shape도 있고 V shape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저희가 가장 편하게 연주할 수 있는 얇은 두께 C shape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슈슈슈 넘기면 이 너트는 bone 너트입니다. 네, 흔히들 물소뼈 너트라고도 부르죠. 그래서 이 친구는 뭐 일반적으로 뭐 ABS 플라스틱이 너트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는 bone 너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물소뼈로 만들어서 내구성도 좋고 톤, 소리적으로도 좋은 효과를 나타내 줍니다. 그리고 너트 그 줄간격은 44.5mm입니다. 줄간격은 이제 43mm가 있고 44.5mm가 있는데요. 어떤 분은 손이 작으신 분들은 43mm를 좀 더 편하게 쓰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테크니컬 연주가 강하시고 손이 크신 분들, 그리고 뭐 클래식 기타를 원래 연주하셨던 분들은 44.5mm, 이거는 조금 일반적인 기타보다는 줄 간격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44.5mm이고, 그런 분들은 손이 크고 그리고 좀 더 테크니컬한 연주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44.5mm가 가장 손에 맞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fret은 네, 니켈 fret으로 fret 두께는 2mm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지판에도 역시 이렇게 binding과 purfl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판 손상도 막고 디자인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둥근 fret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통기타 fret 마감 중에서는 진짜 콜트를 따라올 수 있는 그 회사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둥글둥글하죠. 그래서 손이 뭐 긁힌다거나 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멋있는 inlay, 이 친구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연자개로 만들어져 있는 inlay고요. 이 inlay의 모양은 그 콜트 골드 시리즈에 모두 들어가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지판재는 에보니 지판, 그리고 fingerboard radius, 그러니까 fingerboard가 얼마나 요렇게 둥글게 되어 있는가는 15.75인치라고 합니다. 15.75는 뭐 일반적인 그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통기타 radius와 같기 때문에 이 점은 여러분들이 직접 연주해 보시면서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와, 근데 줄 높이도 엄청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주하시는데 불편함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Fingerboard, 자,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제가 이렇게 fingerboard를 가까이서 잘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fingerboard 하나 때문에, 이 fingerboard의 마감 때문에 기타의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마감이 좌지우지 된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 친구는 fingerboard와 그리고 fret 마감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서 저희가 셋업을 해서 보내드리는데 거기서 fingerboard, 그러니까 fret 드레싱까지 같이 해서 드리기 때문에 leveling도 맞춰드리고, 그래서 buzzing이 날 염려가 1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자, 빠바밤, 엄청 멋있죠? 하지만 이 악기의 진가는 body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따가, 아니 지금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이 악기의 정점, body, 그리고 이 악기의 더더욱 정점이라고 할 수 있는 백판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빛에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 이 홀로그램이 나오죠? 와, 근데 진짜 너무 이쁘다. 이 친구는 먼저 body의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요 앞에는 Sitka spruce, solid Sitka spruce가 들어가 있고요. Sitka spruce는 저희가 통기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목재인데 요즘 Sitka spruce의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요즘 점점 희귀한 목재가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단판 원목입니다. 뭐 Sitka spruce는 바이올린을 만들 때도 앞판으로 많이 쓰는데요. 일단 내구성이 강하고 그리고 이 결이 엄청 촘촘해서 그 울림을 잘 퍼뜨려 줍니다. 목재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Sitka spruce가 기본적으로 앞판에 있고 뒷판이 이 친구의 진가입니다. 이 친구는 solid flamed myrtle wood라고 하는 친구고요. 그 목재 성향은 마호가니와 거의 비슷한데 마호가니보다 좀 더 중저음이 강조된 좀 더 따뜻한 소리가 나는 myrtlewood입니다. 빠바밤 빠바밤 빰빰빰, 엄청 이쁘죠? 그리고 사이드도 이뻐요. 사이드도. 와, 이 색깔은 정말 이 myrtlewood에서밖에 낼 수 없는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설명을 빠뜨렸는데 일단 한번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이것도 무슨 약간 황금색 바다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잭포트가 있고, 잭포트 주변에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인딩 또한 블랙으로 이 엣지에 맞춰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엣지 근접샷, 엣지 근접샷 2, 이것도 마감이 어마어마하네요. 엣지 근접샷 3. 자, 이렇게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악기죠. 소리 또한 어마어마하게 좋은데요. 일단은 지금 제가 설명 못 드린 게 있는데 바로 body의 모양입니다. body의 모양, 이 친구는 일단은 Gregorian Auditorium이라는 GA body입니다. 이 GA body, OM body, D body 이렇게 세 개가 저희가 가장 정석적이게 가장 많이 쓰이는 기타 body인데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OM body는 오케스트라 모델이라는 말의 줄임말인데요. OM body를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게 OM body입니다. 오케스트라 모델 OM body. 그리고 이 친구가 GA body, 오늘 소개드리는 악기. 일단은 OM body랑 다르게 여기가 잘려있죠. cutaway가 되어 있고 엉덩이가 OM body보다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OM body가 좀 더, 그리고 두께도 얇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잡기는 연주감으로서 OM body가 가장 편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D body도 보여드리자면 요게 D body입니다. GA body보다 훨씬 더 크고 두껍죠. 그래서 GA body는 대신 이 cutaway가 된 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엉덩이가 D body보다 조금 더 커요. 그렇기에 사운드와 울림을 좀 더 보강해주는 body를 가지고 있는데, 연주감으로 본다면 OM body가 가장 연주하기 편하고 D body가 가장 두껍고 울림을 강조하기 때문에 연주하기가 좀 불편해요. 그리고 이게 편하다는 분들도 많지만 GA body가 딱 그것의 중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친구는 뭐가 있죠? 바로 엣지가 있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는 이 베벨 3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잡았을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 OM body보다도 좀 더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울림도 작고 그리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것 때문에 연주감도 좋고, 그렇기에 이 악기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body를 쓱 보여드리면은 어마어마한 등급의 3A짜리 Sitka spruce 앞에 이렇게 있고 번쩍번쩍하죠? 그리고 이 친구는 UV finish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타보다 그 피니시가 얇아요. 그래서 훨씬 더 울림이 강조가 되고 훨씬 더 이 악기 본연의 소리를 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악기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픽업이 기본적으로 LR백스 Anthem 픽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어마어마한 성능을 가진 LR백스 Anthem 픽업이 들어있고, 이렇게 배터리 확인으로 통해 배터리 이렇게 꾹 눌러서 배터리 확인할 수 있고, LR백스 Anthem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진짜 좋은 엄청난 수음력의 그 픽업이 맞습니다. LR백스 Anthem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브릿지는 에보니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도 골드 시리즈 특유의 inlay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에보니 핀, 그리고 저희가 그 커스텀 셋업을 통해서 해드리는 그 1번과 2번, 2번과 3번, 3번과 4번, 4번과 5번, 5번과 6번 이렇게 커팅을 해서 훨씬 더 울림을 상향시켜 드리고 연주감 쪽에서도 저희가 세팅을 해드려서 훨씬 더 일반적인 콜트의 골드 엣지보다 훨씬 더 좋은 사운드를 느껴보실 수 있는 악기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 본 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너트와 새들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단 한마디로 정리해 드릴게요. 너트는 여기 헤드 머신과 저희가 연주하는 포지션 중간에서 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너트, 그리고 끝에서 그 줄의 장력을 이제 버텨주고 그리고 줄을 잡아주는, 그리고 줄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친구가, 이 하얀색 친구가 새들입니다. 그리고 스케일, 여기서부터 아마 12fret까지의 스케일이 아마 643mm 네, 스케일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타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기타와 그 뭐 fingerboard의 이 radius, 이 둥글기라던가 아니면 스케일이라던가는 차이가 없지만 그 일반적인 통기타보다는 줄 간격이 조금 벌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테크닉적인 연주, 테크닉한 연주를 하기에 훨씬 더 좋은 악기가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테크닉한 연주를 할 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막 여기에 멍들고 여기에 멍들고 막 그러시는데, 그리고 심지어 여기 손날에도 멍이 많이 들어요. 여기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근데 이 친구는 그럴 걱정이 전혀 없다. 그렇습니다. 와, 정말 연주하는 데 있어서 가장 특화된 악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커스텀 셋업을 통해서 너트와 새들을 방금 생략이지만 1번에서 2번, 2번에서 3번, 3번, 4번, 4번에서 5번, 5번에서 6번 커팅을 해가지고 일반적인 악기들보다 훨씬 더 울림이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줄도 모두 다 Elixir First Bronze로 다가 싸그리 교체해드리고요. 그리고 줄 높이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낮춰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너무 연주하기가 힘들어요, 어디에서 배송받아서 샀는데 그 줄 간격이 너무, 줄 높이가 너무 높아서 연주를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가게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전혀 그럴 걱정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악기 저희 가게에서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악기가 지금 저희 가게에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laughs> 먼저 갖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저희가 하나 하고 있죠. 바로 콜트 골드 시리즈. 자, 골드 시리즈가 뭔지 모르시겠다 하면은 지금 inlay가 이 골드 시그니처만의 이 inlay가 들어간 악기들은 다 콜트 골드 시리즈인데요. 콜트 골드 시리즈를 이제 11월 24일부터 12월 7일까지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top solid 그리고 마호가니 백에 콜트 미니 기타를 무료로 증정해 드립니다. 와, 이것도 한번 연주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연주 영상을 찍는 걸로 하고, 그렇다고 이게 쓸만한 악기냐라고 하시면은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악기 받고 싶으시면은 골드 시리즈 빠른 시일 내로 구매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잠깐 내려놓고 일단 뭐 악기에 대한 설명은 다 끝이 났는데요. 일단 아시다시피 이 친구는 myrtle wood side와 back을 가지고 있고 Sitka spruce 상판과 지판은 ebony, 그리고 African mahogany neck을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스펙의 악기라는 점. 가격은 159만원. 네, 이 픽업에다가 심지어 myrtlewood도 어마어마한 가격을 상당을 하는데, 심지어 plain myrtlewood selected 된 어마어마한 홀로그램의 plain myrtlewood를 가진 이 악기, all solid인데다가 그리고 마호가니 one-piece neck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ebony 지판, 그리고 천연 자개를 사용한 이 어마어마한, 심지어 LR Baggs Anthem이 기본적으로 달려있는데 100만원 중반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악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자 일단 연주 영상 그리고 연주 소리를 들어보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픽업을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자면, 네, 지금 일반적인 통기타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만져봤던 마호가니보다도 좀 더 깊이 있고 그리고 좀 더 중저음이 강조된 소리가 나는 게 여기서도 느껴지네요. 그리고 뭔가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딱 보기에는 좀 더 날카로운 성향을 가진 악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엄청 부드러운 소리가 나고 진짜 딱 한번 연주만 해도 엄청나게 편안한 느낌이 저를 감싸주는 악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안쪽에 bracing은 직접 hand carved로 만든 X bracing hand scalloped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운드 퀄리티적으로도 밀리지가 않는 악기입니다.
자, 그러면 앰프 사운드 들어보셔야겠죠. 잠시만 여러분들, 앰프를 켜고 마스터를 올리고, 여러분들이 벌써부터 좋아, 벌써부터. 조금만 줄입시다. 지금까지 콜트 Gold Edge Natural 모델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